자, 1번은 제목을 씁니다. 철도가 지역 도축업에 미친 영향. 철도가 지역 도축업에 미친 영향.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문제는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세요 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 문제는 첫 문장이 주제문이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읽었을 때 첫 문장이 주제 같지 않으면 도입부일 수 있어. 도입을 주고 주제를 줄 수 있거든. 그치? 그래서 첫 문장이 주제 같지 않으면은 1번까지 보고 있습니다. 정답 1번은 절대 아니에요. 1번이 정답으로 나오면은 맞출 확률 10%도 안 돼요. 그래서 1번은 일단 맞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야 글이 전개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1번은 무조건 맞는데 주제가 첫 문장이 아니라면은 <coughs> 1번 문장이 주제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은 항상 갖고 가야 돼. 자, 그러면은 전체 글의 흐름과 관계없다라는 문장이 나왔으면은 동어 반복 회피에 의해서 같은 말을 계속하는 거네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변형이 나온다 그랬어? 단어 선택 문제 또는 단어의 쓰임이 다른 걸 고르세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래서 항상 A는 B다. 그러니까 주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주제를 찾는 행위가. 자, 아무튼 보자. 미국에서 coming 등장이죠. Advent라고 하죠. 그죠? Ad. 다가서는 거잖아요. 이 vent가 van이고 오다라는 어근이니까. 등장은 철도의 등장이 open up, 완전히 열었다 이거야. 그러니까 열어 제쳤다 이러면 되죠. 완전히 뭐를 열어 제쳤냐 하면 지역과 지방의 시장을 어느 쪽으로 열어 제쳤냐 이거야. To 뭐뭐 쪽으로, 경쟁적으로, 경쟁으로 열어 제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철도의 영향이 지역 사람들을 경쟁으로 열어 제쳤다는 거야. 그치? 자, 그럼 뭐 이제 어떻게 경쟁을 하는 얘기가 나오겠죠. 아니, 하모니로 열어 제쳤다 하면은 하모니가 나오겠고요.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이 competition이 어떻게 보면 이 글을 끌고 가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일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지역 생산자들은 뭐 하느라 애 먹었어요. 그치? in이 생략되죠. 여기서 have a hard time을 주고 Ing 주는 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죠. have a hard time to부정사 쓰면 안 돼. 그런데 compete 하면은 생각나야 되는 게 뭡니까? 무조건 자동사다. 수동태 안 된다. compete 보면 그거부터 떠올라야 돼요. 수동태로 쓰면 안 됩니다. 누구와 경쟁하는 거냐. for를 쓰면 뭘 위해서 경쟁하는 거잖아. 아주 큰 제조업자들과, 그치? 경쟁하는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도를 통해서 물품들이 손쉽게 그 지역에 도착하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동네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경쟁이 안 되겠죠. 그리고 많은 local 회사들이 go out of business, 사업 밖으로 나가는 거니까 도산하다, 폐업하다, bankruptcy 되었다는 얘기예요. Bankrupt 되었다는 얘기겠죠. 파산하거나 또는 merge, 합병되었어요. 다른 회사와. 어떤 회사인데 다른 회사는 생산하는 회사예요. 유사한 식품을, 음식이라고 하면 안 돼. S가 붙었으니까 가공식품이야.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문장은 경쟁이 일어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뭐가 나와요? 예시가 나오죠. 그러면은 1번 문장이 주제문일 수도 있고 얘가 주제문일 수도 있고 똑같은 말이잖아. 그죠? 철도가 개방함으로 인해서 경쟁이 일어났다 이거야. 이제 이것만 생각하고 계속 읽어야 되는 거야. 철도 시장 개방, 경쟁. 그치? 이러면서 이제 한 문장 한 문장을 다 읽어봐야겠죠. 자, shipment 하면은 배송이야. 운송. 옛날에는 배로 운송을 하고 지금도 배로 운송하죠. 이유는 뭐야? 비행기가 빠른데? 싸니까 운송하는데. 배는 가만히 있으면 가잖아요. <laughs> 배송인데 dressed 된 beef. 아, 이 드레스. 옷을 입히다죠. 옷을 입히다. 옷 입다가 아니야. 옷 입다는 수동태로 써야 돼. 자, 그러면은 옷 입다만 알면 안 돼요. 우리가 경양식당 같은 데 가면은 처음에 고기 썰기 전에 뭐 나와? 야채 나오잖아요. 그치? 방금 샤워한 야채가 나오잖아. 그런데 안 가봤어요? 스프만 나오는 데 가봤어요? 좀 비싼 데는 야채가 나와요. 그 야채가 지금 막 샤워하고 나왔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나서 딱 먹으려고 그러니까 야채가 뭐라 그래? 어머 부끄러워라. 옷 좀 입혀주세요. 그러죠? 그래서 옷 입혀주잖아. 그게 드레싱이잖아.
자, 손가락이 다쳤어요. 손가락이 다쳤단 말이에요. 병원에 가죠. 병원에 가잖아. 그러면 뭐라 그래요? 손가락이 다쳤어요. <laughs> 그러니까 간호사가 와서 드레싱 해야겠네요 하고 손가락에 뭔가를 입혀주죠. 그치? 그게 드레싱이야. 뭔가를 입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결국 드레스는 무슨 뜻이 있어? 외상을 치료하다라는 뜻이 있는 거야. 감기 치료하는 게 아니야. 겉에 난 외상을, 붕대로 감을 수 있는 외상을 치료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러니까 뭔가를 막 입혀주는 그런 느낌이야. 그러면은 옷을 입다라는 개념이니까 옷이 입혀진 소고기야. <laughs> 소고기가 막 잘라놨어. 막 잘라갖고 그냥 좀 먹으려고 그랬더니 좀 입혀주세요. 그런 거예요. 그럼 뭐겠어요? 소스가 발라진 beef? 손질된이란 뜻이 있어. 손질된 beef. 손질된. 그러니까 dress가 손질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별 뜻이 다 있죠, 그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옷이 잘 입혀진, 그치? 소고기에다가 옷을 잘 입혔다는 얘기는 저기 등심은 등심 부분으로 이렇게 잘 정리했다는 얘기야. 자, from A to B를 쓰고 있네요. 그럼 A에서 B까지라고 읽으면 큰일 나겠죠. 시간일 때 A에서 B까지야. 그러면 장소일 때는 A에서 B로입니다. 중서부에서 Eastern 하면은 어디야? 동부 쪽이죠? 그치? 난 이거 동서남은 맨날 헷갈려. 보면 이게 남부인가. 그래서 막 생각나. 우리나라가 South니까 남이니까 막 팍팍 안 나와요. 아무튼 이제 이쪽으로 이송하는 겁니다. 뭘 위해서? 뭐야, 뭘 위해서가 아니라 예를 들어 예시, 이게 예시입니다라고 가르쳐 주네요. 예를 들면 앞문장 주제네요. 그쵸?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뭐야? 경쟁이야. 자, 아무튼 운송을 합니다. 그쵸? 이런 배송이, 얘가 주어야. 이런 배송이 all but은 무슨 뜻이에요? Almost잖아. 거의잖아. 거의. 자, 지금은 철도, 이 배송했다라는 말을 그럼 우리는 뭐로 이해를 해야 돼? 철도 산업이 개방을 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경쟁이 나와야 돼. 그치? 그러면 그 지역을 활성화시켜야 돼? 없애야 돼? 없애야겠죠. 그쵸? 얘는 도축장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거 소 잡는 거. 그쵸? 도축하는 집이니까 그 지역의 도축장을 없애버리겠죠. 그리고 수를 거쳐 그 도축업자의 수를 감소시키겠죠.
이렇게 단어 선택으로 이제 리듬을 잘 타는 거야. 다음에는 뭐가 있어 왔냐 하면 많은 시도들이 있어 왔대요. 규제하고 조절하려는 도축장들을 조금 규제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없죠. 축소시킨다는 얘기겠죠. 뭐 하기 전에? 전쟁 전에. 그러나 강한 이러한 로비와 도축업자들이 막 로비를 했나 봐. 그래서 그들을 비트 쳐부셨다 이거야. 그 규제를 못하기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철도가 개방돼서 경쟁이 일어나서 그 지역에 있는 것들이 뭐 해야 돼? 고통을 받아야, 어려운 그 경쟁을 하는데 어려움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딴 얘기하고 있네요. 그치? 만약에 얘가 맞을 수도 있어요. but이 생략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 그 다음에서 이 얘기를 하는지 안 하는지까지 봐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뭐 확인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4번까지 있습니다. 1860년에 뉴욕시티에서 뭐 이상이죠. 2,000개의 이 도축업자들을 가졌어요. 오, 많았다는 얘기네요. 그런데 아주 좋죠. 시점을 대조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많았다의 반대말이 와야겠죠. 조사된 건 이렇게 읽어야겠죠. 아니면은 아, 조사되었다 해도 되겠네요. 다시 말해서 그냥 이렇게 동사로 봅시다. 아, 조사가 아니구나. 미안해. 살아남았다니까 동사네요. 100명만, 그러니까 도축자들이 2,000명 있었는데 100명이 살아남았다. 어우, 많이 살아남았네. 이러면 안 된다고. 그치? 그러면 이때 얘는 뭐의 의미야? 다시 말해서가 아니라 but의 의미겠죠. 세미콜론은 but의 의미도 있어요. 항상 keeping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only a few 써야겠죠. 그럼 시험 문제 여기에서 not a few 쓴다고. 그럼 밑줄 딱 그어요. 아, 씨발, not a few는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Quite a few를 쓴다고. Few는 무슨 뜻이야? Some이라는 뜻이야. 있다라는 뜻이야. 없다가 아니라. Many, some이라는 뜻이죠. 우리 저기 배웠잖아. 근데 얘는 뭐야? 강조죠. 강조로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some의 의미가 아니라 many의 의미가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only a few 쓸 건지 quite a few 쓸 건지 그러면은 이 자체도 모르면 어떻게 돼?
그치? a가 있으면 긍정이잖아. 근데 only가 있으면은 부정이라고. 항상 부정이야. 영어에서 읽을 때 항상 부정의 어감을 주는 게 only하고 또 뭐가 있어? too야. 이건 무조건 다 부정의 어감이야. 너무나 많이 좋아요. 근데 too를 썼다면 무조건 부정의 어감이라. only를 써도 부정의 어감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잘 기억을 하면서 읽으면 얘를 부정하는 거니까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 선택으로 나올 수 있다. 자, 아무튼 뭐 1860년에서 1900년이니까 40년 만에 급격하게 줄었다는 거에 대한 그런 부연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도축업자들은요, 이제 눈을 딱 뜨고 봐야죠. Had PP네요. 과거 완료를 썼다는 얘기는 뭐야? 과거와의 반대를 시도하겠다 이거잖아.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한 말하고 반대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죠? 근데 but이 딱 나와주면 고마운 거죠. 자, 얘네들은요, count on, 의지했었대요. 그죠? count on 의지하다죠. 그들의 소비자의 진가 인정이라고 하면 돼. 무엇에 대한? 품질과 맛, 그들의 고기에 대한. 이 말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경쟁에서 힘들어졌다 얘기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나 shopper들은 readily 하면은 쉽사리 쉽게 뭐예요? 소비자들은 안 먹겠죠. 망해야 되는 거예요, local이. 근데 잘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도축되어진 beef를 지역적으로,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도축되어진 beef니까 그 지방에서 생산된 소고기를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겠죠. 그치? 뭐 선호했다 이러면 안 돼요. 뭘 위해서죠? 뭘 위해서 이거를 포기한 거야. 그럼 뭘 위해서? 더 싸야겠죠. 그치? 더 싼 커트는 고기 덩어리 정도 되겠죠. 잘려진 거. <clears throat> 이때 커트가 dressed beef겠죠. <clears throat> 배송된, 뭐로부터 배송돼야 돼? 여기로부터 배송돼야지. 왜? 여기에서 일로 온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배송된, 야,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여기에서 배송된 거니까. 그치? 이렇게 다 연결되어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오늘은 어제 같지 않게 조금 안정이 돼.